오늘 나누실 성경 말씀은 역대하 10장 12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669페이지 역대하 10장 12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차례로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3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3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음이라. 왕이 포악한 말로 대답할새 르호보암이 원로들의 가르침을 버리고 젊은 신하들의 가르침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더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손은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하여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이르신 말씀을 응하게 하심이더라. 온 이스라엘은 왕이 자기들의 말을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보라 하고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하도람을 보냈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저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12절입니다. 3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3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음이니라. 솔로몬이 죽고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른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세겜으로 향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르호보암에게 찾아가 두 가지를 요구합니다. 역대하 10장 4절입니다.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르호보암에게 솔로몬 왕이 시행했던 고역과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해줄 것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이 요구를 들어준다면 그들은 르호보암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섬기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르호보암은 예상치 못한 상황에 바로 대답하지 못하고 3일 동안 시간을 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3일이라는 시간 동안 르호보암은 자신의 아버지 솔로몬과 함께했던 원로들과 자기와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에게 백성들의 요구에 있어서 어떻게 해야 할지 자문을 구했습니다. 그렇게 3일 후 다시 모인 여로보암과 백성들에게 르호보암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13절과 14절입니다. 왕이 포악한 말로 대답할새 르호보암이 원로들의 가르침을 버리고 젊은 신하들의 가르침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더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치리라 하니라. 어느 공동체든지 리더를 이어받은 사람이나 어떤 직무를 이어받은 사람은 이전 사람이 두담한 바둑을 이어두는 것과 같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전 사람이 어떻게 놓느냐에 따라 다음 사람이 덕을 보기도 하고 피해를 보기도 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뒤를 이을 솔로몬을 위해 물질적인 준비뿐만 아니라 영적인 준비도 함께 했습니다. 솔로몬 시대에 지어질 성전에 있어서 레위인들을 다시 조직하고 정비하여 솔로몬과 함께 사역하도록 준비했습니다. 이에 반해 솔로몬은 왕으로서 큰 업적을 이루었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다윗과 같이 자신의 뒤를 이을 르호보암을 위한 준비는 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백성들에게 고역과 무거운 멍에를 지게 하여 르호보암은 솔로몬에 비해 불리한 바둑판을 물려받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어받은 사람이 할 일이 아주 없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어떤 수를 놓느냐에 따라 상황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르호보암은 왕이 된 후 둔 수는 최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르호보암은 백성들에게 좋은 말로 너그럽게 대해주라는 원로들의 가르침을 버리고 자기의 욕망을 따라 혹은 자신이 생각하기에 옳다고 생각하는 젊은 신하들의 가르침을 따랐습니다. 이에 르호보암은 고역과 무거운 멍에로 지쳐있는 백성들에게 포악한 말로 나는 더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치리라 라고 백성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였습니다. 결국 이로 인해 백성들과 나라가 분열로 치닫게 되는 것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말과 상황들을 맞이하며 그 가운데 선택하고 결정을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선택하고 결정하는 것들이 우리의 생각과 세속적 가치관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가야 합니다. 허영은 내 눈에 보기에 찬란하게 보일 수 있지만 실체가 없어 쫓으면 쫓을수록 허무함과 후회만 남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선택한 우리의 결정들은 우리의 삶의 자리를 허영의 시장이 아닌 참된 생명의 터전으로 가꾸어 갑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함으로 우리의 삶의 터전이 허무와 후회가 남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터전이 되는 은혜를 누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어서 성경 기자는 르호보암의 행동에 있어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15절입니다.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하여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이르신 말씀을 응하게 하심이더라. 성경 기자는 이 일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고 여로보암에게 이르신 말씀을 응하게 하심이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여로보암에게 이르신 말씀은 열왕기상 11장 29절부터 40절의 내용으로 솔로몬이 이방 여인들을 후궁으로 맞이하고 그 여인들이 섬기던 우상을 섬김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하나님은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 여로보암에게 솔로몬의 손에서 10지파를 내게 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이 일이 르호보암에게 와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 인간의 선택과 하나님의 계획이 어떻게 조화를 이루는지에 대해 단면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르호보암의 말을 들은 백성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16절에서 17절입니다. 온 이스라엘은 왕이 자기들의 말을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보라 하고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백성들은 르호보암에게 원하는 대답을 듣지 못하자 이제는 자신들과 다윗이 관계가 없다고 말을 하며 행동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다윗 언약과 더 나아가 하나님과 상관없다는 행동으로서 르호보암에게 반란이자 독립을 선언한 것입니다. 이를 계기로 그들은 하나님과 점점 더 멀어지고 무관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유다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들은 르호보암을 왕으로 섬겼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셨던 언약의 말씀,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신실하게 지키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이를 열왕기상 11장 34절에서 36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러나 내가 택한 내 종 다윗이 내 명령과 내 법도를 지켰으므로 내가 그를 위하여 솔로몬의 생전에는 온 나라를 그의 손에서 빼앗지 아니하고 주관하게 하려니와 내가 그의 아들의 손에서 나라를 빼앗아 그 10지파를 내게 줄 것이요 그의 아들에게는 내가 한 지파를 주어서 내가 거기에 내 이름을 두고자 하여 택한 성읍 예루살렘에서 내 종 다윗이 항상 내 앞에 등불을 가지고 있게 하리라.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그 일들을 이루시고 역사하시며 그 말씀을 신실하게 지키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나라를 하나 되게 만드시기도 하며 한 나라를 나누시기도 하시고 나라를 흥왕하게도 멸하게도 하시는 진정한 왕이십니다. 이어서 예상치 못한 백성들의 말과 행동에 르호보암은 이렇게 대처합니다. 18절입니다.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하도람을 보냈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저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르호보암은 백성들을 통제하기 위해 강제 노동을 담당하던 감독관 하도람을 그들에게 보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히려 그를 돌로 쳐 죽였습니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르호보암은 생명의 위협이 느끼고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성경 기자는 이 일에 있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19절입니다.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이스라엘이 분열됨에 있어 르호보암의 난폭하고 잘못된 모습이 있었지만 성경 기자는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중요하게 기억해야 하며 놓치지 말아야 할 부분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었음에도 뜻하지 않는 고단한 자신들의 상황에 자신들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리는 선택을 한 것입니다. 어쩌면 자신들의 상황을 알아달라는 표현일 수도 있었지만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에서 벗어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 기자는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윗 언약과 성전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회복이 있고 소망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로 인해 넘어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었던 아픔처럼 뜻하지 않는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을 것이며 죄로 인해 넘어질 때가 있을 것입니다. 때론 우리의 인생이 슬프고 분하고 답답하고 고통스러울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감정과 조급함으로 인해 하나님을 앞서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와 방법이 있음을 신뢰하며 하나님께 창문을 열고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었음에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행하지 않았던 르호보암과 하나님의 언약을 등졌던 여로보암과 백성들로 인해 이스라엘은 분열이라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 눈에 보이는 것만이 전부가 아님을 잊지 않게 하여 주셔서 내 뜻과 내 욕망을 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의 삶이 후회와 허무함으로 가득한 것이 아니라 생명의 터전으로 가꾸어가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때로 풀리지 않는 어려운 일들과 억울한 일들, 아픔의 일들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조급한 마음과 내 감정과 내 방법으로 인해 하나님을 앞서가지 않게 하시고 이 세상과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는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께 창문을 열고 나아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